안녕하세요. 디자이너 효린입니다. 오늘은 백만 소비자들의 선택 JMW 드라이기 에어센스 화이트를 언박싱 해볼게요. 먼저 상자를 열어보면 본체, 노즐 두 개가 들어있어요. 최근 비엘디씨 모터 드라이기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 오리지널 비엘디씨 드라이기는 JMW죠. 얼마나 좋은지 머리 말리면서 설명해드릴게요. 먼저 머리를 말리기 전에 열보호 그리고 수분 유분을 공급해주는 히트 쉴드를 바르고 머리를 말려볼게요. 여기 버튼이 두 개 있는데요. 이게 스타일링에 최적화된 미온풍을 포함한 삼 단계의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고, 아래가 오 단계 풍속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어서 총 열다섯 가지 바람 조합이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를 길게 누르게 되면 즉각 냉풍 전환이 돼서 차가운 바람이 나와요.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누르면 직전에 사용했던 바람이 나오네요. 지금 천 대 한정 거치대도 증정한다고 하니 서두르는 게 좋겠죠? 매일 마주하는 센스 있는 완벽한 바람, JMW 에어센스.